옛날 옛적 고성의 작은 마을 영랑리에는 신비로운 바람의 여신이 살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마을 사람들은 그 여신을 영랑리 할망이라고 불렀다. 영랑리 할망은 언제나 마을을 감싸 안는 부드러운 바람을 통해 사람들에게 그녀의 존재를 알렸고, 그녀의 존재 덕분에 마을은 번성과 평화를 누릴 수 있었다. 영랑리 할망은 평범한 여신이 아니었다. 그녀는 마을의 평화를 지켜주는 동시에 사람들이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을 가진 존재였다. 하지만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는 방식은 독특했다. 그녀는 마을에 불어오는 바람의 세기와 방향에 따라 소원의 성취 여부를 결정하였다. 평온하고 따뜻한 바람이 불면 소원이 성취됨을 뜻했고, 거친 바람이 불면 소원을 이루기 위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함을 의미했다. 영랑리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도움으로 많은 것들을 성취해 나갈 수 있었다. 어느 해에는 가뭄이 심해 농작물이 자라지 않던 때가 있었다. 마을 주민들은 영랑리 할망에게 간절히 기도를 드렸고, 그날 밤 부드럽고 따뜻한 바람이 마을을 휘감았다. 다음 날부터는 기적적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농작물은 무럭무럭 자라났다. 이러한 경험은 마을 사람들에게 영랑리 할망에 대한 믿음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하지만 어느 날 마을에 사는 한 젊은이는 할망의 권능에 시비를 걸었다. 그의 이름은 수찬이었다. 수찬은 할망의 존재가 미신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며 그녀가 소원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라고 큰소리쳤다. 이에 대해 마을의 어른들은 그를 타일렀지만 수찬은 듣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한밤중에 산속에 있는 영랑리 할망의 신단에 다가가 내가 정말 존재한다면 나를 증명해 보아라 라고 외쳤다. 그 순간 하늘은 검은 구름으로 뒤덮였고 사방에서 강한 바람이 몰아쳤다. 수찬은 그 자리에 얼어붙어 움직일 수 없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는 결국 자신의 오만함을 깨닫고 영랑리 할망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빌었다. 그러자 바람은 다시 평온해졌고 새벽이 밝아오며 마을은 안정을 되찾았다. 이후 수찬은 영랑리 할망을 향한 깊은 존경심을 갖게 되었고, 다른 마을 사람들과 함께 그녀의 신단을 정기적으로 돌보며 마을을 위해 기도를 드렸다. 시간이 흘러도 영랑리 할망은 마을 사람들의 수호자로 남아서 그들의 삶을 지켜주며 평화를 이어갔고, 그 이야기는 고성 지역의 전설로 남아 오래도록 전해 내려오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산과 들이 푸르른 경상북도 영주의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숲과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종종 이상한 소리를 듣곤 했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낯선 소리가 골짜기에서 울리곤 했죠. 주민들은 처음에는 이를 바람 소리나 짐승의 울음소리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소리가 마치 누군가 말을 걸고 있는 듯하게 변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소리가 도깨비 때문이라는 얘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도깨비는 한국 전통 신화 속에서 장난기 많고 신기한 능력을 지닌 존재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영주 마을의 도깨비는 사람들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을에 희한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마을의 양치기 소년인 수호가 양을 몰고 집으로 가던 중 갑자기 숲속에서 밝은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 빛을 따라가 보니 작은 언덕 위에 도깨비가 서 있었습니다. 수호는 깜짝 놀랐지만 도깨비는 해맑은 웃음을 지으며 말을 걸었습니다. 겁먹지 말거라, 소년. 나는 이 산의 도깨비다. 황급히 도망치려던 수호는 도깨비의 말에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도깨비는 수호에게 마을 주변에 금이 묻혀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도깨비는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서로를 돕고 친절하게 살아가도록 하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수호는 도깨비와의 만남이 꿈인지 생시인지 믿을 수 없었지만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수호를 믿지 않았지만 수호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도깨비가 말한 장소로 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곳에 진짜 금이 묻혀 있었습니다. 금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퍼지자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의 요청에 따라 서로 돕고 친절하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은 점점 번성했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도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에게 감사하며 매년 제를 올리며 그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 신비로운 존재를 기렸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도깨비에 대한 이야기는 전설로 남게 되었지만 오늘날에도 영주 마을에서는 여전히 그 도깨비의 영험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산을 오르내릴 때마다 늘 도깨비에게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으며 서로를 돕고 살아가는 마음가짐을 굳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남원의 깊고 푸른 산들 사이에 거대한 인물이 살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그 인물의 이름은 곰사네 라 불렸는데 그는 보통 사람보다 훨씬 크고 힘이 셌으므로 사람들은 그를 거인이라고 불렀다. 곰사네는 특히 지리산을 사랑하여 산이 숲과 계곡 사이를 종횡무진하며 살아갔다. 곰사네는 마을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동시에 존경의 대상이었다. 지금은 사람들에게 농사를 짓거나 길을 안내할 때 도와주지만 그가 화를 내면 지리산에 돌을 들어 올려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다. 어느 해 여름 그 마을에 가뭄이 극심하여 사람들은 물 한 방울 구하기도 힘들 지경이었다. 마을의 장로들은 깊은 고민에 빠졌고 사람들은 수없이 기도를 드렸다. 결국 곰사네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정하였다. 몇몇 용감한 젊은이들이 지리산 깊이 들어가 그의 거처를 찾아가기로 했다. 지리산의 숲은 깊고 어두웠지만 용감한 젊은이들은 곰사네의 집을 찾아냈다. 그들은 두려움을 무릅쓰고 곰사네에게 물을 얻을 방법이 없을지를 물어보기로 했다. 곰사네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의외라는 듯 웃으며 마을 사람들의 용기를 칭찬했다. 그리고는 그들이 걱정하지 말라고 일렀다. 다음 날 곰사네는 이른 아침에 지리산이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갔다. 그는 손으로 하늘을 향해 기도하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구름이 몰려와 지리산에 비를 내리기 시작했다. 그 비는 마을로 이어졌고 사흘 밤낮으로 마을에 비를 내려 대지를 촉촉하게 적셨다. 사람들은 이를 기적이라 여기고 곰사네에 대한 감사를 마음에 깊이 새기게 되었다. 곰사네는 그 후에도 지리산에서 오랫동안 마을을 지켜주며 사람들의 신뢰를 얻었다. 남원의 사람들은 이를 전설로 간직하며 해마다 첫 수확제 때 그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며 지리산에서 술을 빚어 그의 이름으로 축제를 열곤 했다. 이는 단순한 전설 이상의 것, 마을 공동체의 단합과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상징하는 이야기가 되었다. 세월이 흘러 오늘날까지도 남원의 사람들은 지리산을 오를 때 혹시 모를 거인의 발자취를 찾거나 그의 숨결이 깃든 바람을 느끼곤 한다. 그리고 마을을 둘러싼 강한 믿음의 줄기 아래에서 서로를 돌보며 살아가고 있다. 곰사네의 전설은 여전히 남원 사람들 사이에 살아 숨쉬고 있으며 그 전설의 가치를 기리며 남원 의문화로 전해져 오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부터 단양의 어느 강마을에는 할머니 당산나무라는 크고 우람한 나무가 서 있었다. 이 나무는 단순한 나무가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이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신성한 존재였기 때문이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할머니 모습의 나무 신령이 이 나무에 깃들어 있었다고 한다. 마을은 항상 강과 산의 축복을 받으며 풍요롭고 평화로웠다. 사람들은 이것이 모두 할머니 당산나무의 덕분이라 믿었다. 매해 음력 정월 초하루가 되면 마을 사람들은 나무 아래에 모여 버드나무 가지와 쌀, 상과 수수를 바쳤다. 그리고 나무를 향해 절하며 마을과 그 주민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했다. 조선 중기 이 지역에 큰 가뭄이 찾아왔다. 강물은 말라버리고 농작물은 시들어 가고 있었다. 땅은 갈라지고 사람들 얼굴엔 근심이 가득했다. 그때 마을의 현명한 노인이었다. 그 노인은 주민들을 모두 불러 모아 말하기를 할머니 당산나무에게 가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말씀드리고 도움을 청해야 하네라고 했다. 노인의 말에 따라 마을 사람들은 나무 아래에서 밤새도록 기도를 올렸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위로 검붉은 구름이 몰려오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가뭄은 단숨에 사라지고 마을은 다시 생기를 찾았다. 사람들은 모두 할머니 당산나무에 감사하며 축제 같은 분위기에 휩싸였다. 몇 년 후 마을에 나쁜 기운이 닥쳐왔다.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마을 근처에 큰 광산을 개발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광산 개발로 인해 마을의 자연 환경이 파괴될 것이 분명했기에 사람들은 걱정에 빠졌다. 할머니 당산나무도 이 개발을 막아달라고 기도했지만 이번에는 마음이 불안했다. 하루는 꿈속에서 할머니 당산나무의 신령이 마을의 한 소년에 나타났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내가 이 땅을 떠나지 않도록 마을을 위해 나의 힘을 빌려 여기에 키운 소중한 나뭇가지를 꺾어 그들의 사장에게 전하거라. 그가 진정한 힘을 알게 될 것이다. 소년은 깨어나자마자 마을 어른들에게 이 꿈 이야기를 전했다. 그들은 소년의 말을 믿고 나뭇가지를 사장에게 전하기로 결정했다. 사장은 처음에는 그 나뭇가지를 비웃으며 무시했다. 그러나 그날 밤 나뭇가지를 무시한 사장에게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사무실에 홀로 앉아 서류를 정리하다 그는 갑자기 사방이 어두워지고 소름 끼치는 느낌을 받았다. 으쓱한 바람이 불어오며 어디선가 깊고 울림 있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다음 날 아침 사장은 부랴부랴 광산 개발을 포기한다는 소식을 전했다. 그는 무언가 깨달은 듯 보였고 두렵다는 것을 숨기려는 듯했다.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할머니 당산나무의 신령 덕분이라고 경의를 표했다. 이후로 마을은 다시 평화롭고 안전하게 물과 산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경기도 양평의 한 작은 마을에는 다리 밑 할머니라는 민속신앙의 주인공이 숨어 있었다. 이 할머니는 이름 없는 다리 밑에서 오랜 세월 동안 마을 사람들을 보호하며 그들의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많은 이들이 그녀가 영혼이 아니라 잃어버린 사람들의 영혼을 돌보는 수호자라고 믿었다. 마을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할머니의 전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특히 어린아이들과 약한 자들을 지켜주며 그들을 해치려는 악한 영과 나쁜 기운을 막아주었다. 어미 잃은 아이들이 강가에 나타날 때마다 그녀는 다리 아래에서 부드러운 손길로 그들을 품어주고 사라지곤 했다. 그 아이들은 다시 부모 품으로 돌아가 안전하게 자랄 수 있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큰 홍수가 찾아왔다. 물결은 거세고 마을은 물에 잠겼다. 많은 이들이 두려움에 떨며 피난길에 올랐지만 한 가족은 끝내 발이 묶였다. 아버지와 어린아들이 다리 위에 고립되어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 순간 다리 밑에서 할머니가 나타났다. 할머니는 빛나는 하얀 옷을 입고 있었고 그녀의 손짓에 아버지와 아들은 두려움을 잊고 다리 밑으로 내려갔다. 홍수가 점점 거세지면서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지만 놀랍게도 그들이 도착한 곳은 마치 마법처럼 물이 하나도 차오르지 않는 안전한 장소였다. 그곳에서 그들은 다리가 물에 잠기기 전까지 할머니의 환대를 받으며 안전하게 머물 수 있었다. 홍수가 지나간 후 마을 사람들은 다리 밑을 찾았지만 할머니는 모습을 감추었다. 그러나 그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언제든지 어려운 시기에 다리 밑 할머니가 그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믿음을 간직했다. 마을의 아이들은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라며 그녀를 위해 작은 제단을 만들고 계절마다 꽃과 음식을 두고 감사를 전했다. 점점 시간이 흐르고 마을은 현대화의 물결을 타면서도 다리 밑 할머니의 이야기를 잊지 않았다. 자연재해가 찾아올 때면 다시 한번 전설을 떠올리며 서로를 격려하고 희망을 나눴다. 양평의 다리 밑 할머니는 그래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는 듯하다. 세월이 흘러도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녀의 존재는 늘 살아있고 그녀의 이야기 역시 시간을 뛰어넘어 계속 전해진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마을의 전설이 아닌 가족과 공동체의 사랑과 보호에 대한 이야기를 깊은 교훈으로 남긴다.